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2019년 광주 세계수영 마스터즈 대회 개막을 9시간 앞둔 지난 9일 새벽 1시, 서해지방해양경찰청 특공대는 수영대회가 열리는 전남 여수시 엑스포 대회장을 수색하며 대테러 활동을 벌였습니다. 4인 1조로 편성된 경찰특공대원들은 혹시나 모를 테러 방지를 위해 방탄장비를 착용하고 자동소총과 권총 등으로 완전 무장한 채 대회장 주변 반경 4km가량을 도보로 순찰하며 이상 징후가 보이는 곳곳을 꼼꼼하게 살폈습니다. 특공대는 이에 앞서 6일과 8일에는 선수들이 바다 수영을 하는 해저의 폭발물 탐지 수색도 펼쳤습니다. 4명의 특공대원들을 태운 서해해경 여수해전익 항공대의 헬기는 해안가를 수색하며 대회장으로 이동했습니다. 드디어 테러 징후 없음, 수영대회 개최 이상 없음, 육상과 해상, 그리고 공중에서의 대테러 활동이 체계적, 유기적으로 진행돼 대회 안전이 확보됐다고 판단된 후 오전 10시 드디어 수영대회 막이 올랐습니다. 특공대원들의 자격은 사격, 인명구조, 공중 해상침투 훈련 등 1년 동안 440시간의 필수교육 시간이 뒤따릅니다. 때문에 대부분의 특공대원들은 응급구조사 자격증, 잠수기능사 자격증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태권도, 특공무술, 합기도 등의 무술 유단자들이고 그 평균은 4단이 넘는 정예 집단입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